다 녹화, 녹화, 녹화.
저기 내일 저기 저 의정부가 1층 지하철 내려가서 좀만 기다리시다가 가서 좀 양해를 구해요.
갈매동 되니까 아니 갈매동 갈매동 하면
우리 봉고차가 한 대가 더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내일 차 한 대를 연차를 해. 차 두 대를 연차를 하니까.
네.
알았지?
1층에 가서
지하, 네, 제가 타고 저 장주봉 같이 가봐. 같이 가서 지하 1층 가서 그분들 기다리고 계시니까 좀 양해를 구해. 지금 바로 오고 있으니까 차로 이동하셔야 된다고.
차는 갈비 안 기다리고 바로 가는 거 차만 오면요? 갈비 안 기다리고 바로 가는 거죠?
그렇지 않으면 오면 바로 타고 가라 이거지. 만약에.